네, 안녕하십니까. 가스 강의를 하고 있는 홍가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 그 풀이문은 가스 일반이 되겠습니다. 가스 일반은 우리가 가스 기능사 필기 볼 때 세 과목 중에 계측기기 및 일반 이렇게 해서 한 과목 되겠죠. 보통 이제 안전관리법 50%, 그 다음에 가스 설비 50%, 아니 25%, 그 다음에 지금 강의할 가스 일반하고 계측기기 요 부분이 25%에서 총 100% 이제 출제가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안전관리법 전 시간까지 공부하면서 어땠어요? 아, 암기할 게 많구나 이런 걸 느꼈죠? 예, 맞습니다. 예, 법이기 때문에 그냥 암기할수록 점수로 연결되는 걸 볼 수 있고요. 가스 일반 지금 강의하는 이 부분은 가스 물성입니다. 그러니까 수소, 산소, 암모니아, 질소, 메탄, 이산화탄소, 일산화탄소, 그 다음에 산화에틸렌, 시안화수소, 그 다음에 아세틸렌, 이 중요한 한 5개 정도 주요 가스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이 주요 가스를 정리를 잘 해주시고, 여기에 가스 일반에 나오는 문제 있지 않습니까? 그 문제에 나오는 그 가스는 100% 암기하셔야 돼요. 왜? 기출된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각각의 가스의 성질이나 특성, 제조, 용도 뭐 이런 것을 이제 제가 언급을 할 텐데요. 이 언급했을 때 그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 키워드를 제가 딱 줄 긋고 이렇게 하셨을 때 그 제가 체크한 부분 있지 않습니까? 예, 체크한 부분은 반드시 암기하시고 다른 가스랑 비교해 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시험 문제 나올 때 되게 헷갈릴 수가 있어요. 필기는 여러분이 한두 문제 때문에 떨어지고 붙고 막 이러는 경우가 이항분포를 보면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통 60점 전후에서 가장 그 분포도가 가장 밀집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냐, 가스 특성은 물성이기 때문에 실험한 물성이에요. 물성치기 때문에 그냥 암기하고 있어야 돼. 뭐 각각의 성질이니까 성질을 갖다가 우리가 뭐 다시 실험할 수는 없잖아요. 실험을 다 한 결과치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 물성치는 특성이나 용도까지 알고 계시면 좋다. 그리고 키워드를 제가 이렇게 체크해 드릴 때 체크한 그 체크 포인트, 그 팩트 체크를 했을 때 그 체크 포인트를 정확하게 머릿속에 딱 암기하고 있으면은 엄청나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가스 일반, 자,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염소의 문제입니다. 제가 이제 문제를 이제 쭉 이제 다 읽진 않고 가장 중요한 것만 딱딱 찍어 드리는 거예요. 어차피 교재에 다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 문제를 다 200문제 이상 되는 문제를 다 풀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헷갈리기 쉽고 가장 틀린 확률이 높은 것들, 그런 것만 찍어서 해드리고, 나머지 기본적인 것은 제가 교재에 풀이가 잘 돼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그냥 아, 홍가스가 찍어준 문제 그거만 위주로 많이 해주시면은 시험 문제에서 헷갈리지 않아요. 나머지는 좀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충분히 해결할 수가 있기 때문에 패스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1번 같은 경우는 염소 문제인데, 이 염소는 굉장히 시험 문제가 많이 나와요. 일단 가장 기본적인 게 뭐죠? 황록색의 기체라는 거. 그 다음에 뭐죠? 염소라는 것은 일단 습한 상태가 돼야 부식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독성가스라는 거. 그 다음에 조연성 가스라는 거. 그 다음에 임계압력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임계압력도 76.1 ATM이라고 하는 그런 문제들이 자주 나옵니다. 꼭 암기해 주세요. 그래서 1번 보면, 자, 염소의 설명 좀 틀린 것입니다. 틀린 거예요. 자, 1번 상온상압. 자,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염소하면 상온 상압 하에서 항상 언급된다는 거. 그리고 황록색 기체. 자, 이것도 중요하고 조연성도 중요하고. 이 문제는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염소의 모든 것을 나타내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극성 있는 독성 기체 맞죠? 독성 가스입니다. 그 다음에 수소, 염소, 등량 혼합 기체. 염소 폭명기는 뭐예요? 수소하고 염소가 만나면 어떻게 된다? 두 몰의 염산이 나옵니다. 염산. 그래서 여기 1몰, 여기 1몰. 그래서 이 등량이라고 하는 것은 양이 몰이 1몰이다. 똑같이 1대1로 합쳤을 때, 1대1로 합쳐졌을 때 두 몰의 염산이 나옵니다. 염산. 그래서 염소 폭명기는 꼭 알아놓으세요. 수소 1, 염소 1, 1대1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4번 건조 상태. 자, 염소는 무슨 상태? 습한 상태에서 부식을 가져온다. 습한 상태. 염소 꼭 기억하세요. 염소는 습한 상태야. 습한 상태를 나타내는 가스가 두 개 있습니다. 염소하고 황화수소입니다. 제가 이제 나중에 또 알려드리겠지만, 자, 염소 별 3개 났지 않습니까? 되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2번 보겠습니다.
자, 비열. 자, 비열 문제는 점수를 주는 문제입니다. 비열은 뭡니까? 어떤 물질 1kg을 1도씨 올리기 위해 필요한 열량입니다. 자, 이 비열의 단위를 꼭 알아놓으세요. 자, 그래서 단위는 이것이다. 이겁니다. 요거 되게 중요하고요. 비열이 크면 열용량이 크다. 자, 비열이 크면 열용량이 크다. 자, 이것도 맞죠. 그 다음에 비열이 크면 온도가 빨리 상승한다. 자, 비열이 크다는 얘기는, 여러분들 그 바다 같은 경우 보면은 바다가 비열이 크죠. 그러니까 비열이 크면 온도가 빨리 상승하는 게 아니고 상승하지 않죠. 바다하고 육지하고 비교했을 때. 그래서 우리가 육지하고 바다를 많이 비교합니다. 자, 그러니까 육지가 비열이 큰 바다보다 빨리 온도가 상승하죠. 그래서 구리는 물보다 비열이 작다. 왜냐하면 물은 1이고 구리는 0.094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놨는데, 그래서 2번 같은 경우에는 이 비열과 온도 상승에 관한 문제인데 헷갈리기 때문에 딱 비교하면 돼요. 바다하고 육지, 바다하고 육지를 딱 비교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육지와 바다를 비교해서 제가 많이 설명을 합니다. 왜? 쉬우니까. 그래서 육지가 비열이 큰 바다보다 온도가 빨리 상승하죠. 예, 그러니까 비열이 크면 온도가 빨리 상승하는 게 아니고 온도가 적게 상승합니다. 그러니까 비열이 크면 열용량도 큽니다. 열용량의 단위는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 보면은, 자, 열용량은 어떤 물질을 1도씨 올리기 필요한 그냥 열량인 것 뿐입니다. 자, 요거는 뭐랑 같죠? 자, 비열에다가 어떤 물질 키로를 곱하면은 없어지면 어때요? 똑같죠? 맞죠? 그러니까 비열이 크면 당연히 열용량도 크게 돼 있습니다. 자, 요거 좀 잘 상관관계에 있다는 거 좀 알아놓으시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구리는 물보다 비열이 작다. 구리는 물보다 비열이 작다. 맞죠? 구리는 0.094입니다. 물은 1이야. 그래서 답은 3번이 됩니다. 비교할 때, 열용량이 크거나 비열이 큰 바다하고 육지하고 비교하면 가장 쉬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지가 빨리 더워지잖아. 그래서 우리가 휴가 때 어디 갑니까? 바다 가잖아, 바다. 그죠? 예, 온도가 빨리 상승하지 않으니까. 물론 계곡도 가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그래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계산 문제가 되는데요. 자, 이 계산 문제 나오면은 뭘부터 보냐면은 질문을부터 보세요. 질문. 딱 보니까 프로판이 어떻고 어떻고 나오는데 이론 공기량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이론. 자, 이론 공기량은 어떻게 구하죠? 이론 공기량은 지금 몰수를 구하라는데 우리가 이론 공기량이라고는 아는 A0는 어떻게 구해요? 이론 산소량을 0.21로 나눈 거죠. 자, 요게 이론 공기량입니다. 자, 프로판이 60%입니다. 몰당 60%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프로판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이렇게 C3, H8은 5, O2는 3CO2 플러스 4H2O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자, 60%라 그랬으니까 5몰, 5에 60%니까 0.6 하면은 5, 6에 30, 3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탄은 어떻게 돼요? C4, H10 이것은 어떻게 돼요? 6.5, O2, 4, CO2 플러스 5H2 이렇게 나오죠? 자, 여러분이 완전 연소 반응식을 모르면 안 돼요. 완전 연소 반응식은 제가 그 강의를 많이 했으니까 거기에 저 참고하시면 됩니다. 모르면 유튜브에 홍가스 해가지고 완전 연소 반응식 또는 연소 계산 딱 치면은 설명을 아주 자세하게 해놨으니까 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는 40%니까 6.5니까 6.5 곱하기 0.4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산했더니 얼마 나왔냐면은 2.6이 나와. 2.6. 자, 2.6이 나와. 2.6. 자, 그러면 이론 공기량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요게 어떻게 나왔어요? 여기 3하고 그 다음에 여기 2.6 나왔죠? 그럼 이게 더하면 얼마야? 5.6이죠? 그럼 결국 뭐예요? 5.6을 갖다가 0.1로 나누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 문제를 풀면은 답이 26.7. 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이론 공기량 구하는 거를 모르면은 문제를 접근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연소계산, 가스설비나 이쪽에 연소계산에 있던 부분 요걸 잘 보시고 이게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수치, 요 5가 어떻게 나왔는지, 여기 3이 어떻게 나왔는지, 4가 어떻게 나왔는지는 여러분들이 잘 알아셔야 되는데 간단하게 예를 들면 이래요. 여기가 M이고 여기가 N이지 않습니까? 요 5라는 수치는 어떻게 나왔냐면 5라는 수치는 M 플러스 4분의 N으로 결정됩니다. 그러면 M은 3이니까 3 플러스 4분의 8이죠? 8이죠? 그러니까 4, 1은 4, 4, 2, 8. 그러면 얼마 돼요? 3하고 2를 더하니까 5죠? 예, 요렇게 5가 나옵니다. 요 3은 어떻게 나왔냐면 요 앞에 요 M이 있지 않습니까? 요 M. 요 M이 그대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완전 연소 반응식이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여기 4는 어떻게 나왔냐면은 2분의 n입니다. 2분의 n. 여기 n이 8이니까 여기 8이 되면은 여기 4가 되죠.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이거 몰수 나오는 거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6번 풀겠습니다. 6번을. 나머지는 쉬운 거니까 6번 풀겠습니다. 자, 6번 보면은 문제가 나오면 뭐부터 보라고요? 질문부터 보라 했어. 딱 보니까 아, 천연가스의 진발열량이 몇 킬로칼로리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진발열량이 발열량이 얼마냐? 그럼 뭐 주어지겠죠. 아, 메탄 같은 경우에는 8124 정도 된답니다. 에탄은 14,602 정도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계산기 두드리면 되죠. 95%니까 여기 8124 곱하기 0.95 더하기, 그 다음에 에탄은 얼마야? 5%죠? 근데 14,000 이거죠? 14,602 곱하기 5%니까 0.05죠? 자, 요걸 다 더하면은 되겠죠. 그럼 답이 얼마냐면 8,448이 나옵니다. 자, 이 문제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주어진 거 발열량의 열량을 환산해 주면 되는 거예요. 간단한 겁니다, 이거는. 다음은 몇 번 보냐면 11번 보겠습니다. 자, 11번 보면은, 자, 11번 보기 전에 이거 한번 기초적인 거니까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기체의 체적이 크면 밀도는 어떻게 되냐 이 문제 나왔는데, 자, 우리 밀도 구하는 공식은 뭐예요? 밀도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밀도, 비체적, 그 다음에 비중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밀도는 로라 그래요. 로. 로는 그람 per 리터입니다. 자, 이렇게 나눠 가지고, 자, 기체, 액체. 자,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비체적은 뉴라 그래요. 뉴. 뉴는 밀도분의 역수입니다. 그 다음 비중이라고 하는 S는 공기 밀도분의 해당 유체의 밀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그람 per 리터입니다. 기체는 그람 per 리터. 이 그람 per 리터는 다른 말로 킬로그램 세제곱 센치랑 같고요. 액비중은, 액밀도는 그람 per 세제곱 센치입니다. 그람 per 세제곱 센치는 킬로그램 리터랑 같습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1000배씩 1000을 곱해주니까. 이거는 비체적이니까 어떻게 돼요? 반대가 되죠?
리터 그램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세제곱미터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같은 겁니다. 역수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는 어때요? 리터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공기, 비중은 어떻게 오느냐? 공기의 밀도. 공기의 밀도는 아까 그램 per 리터랬잖아요. 공기는 29g이죠? 29g이니까 체적은 모든 기체 1몰은 20.4리터를 갖고 있으니까 22.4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29g 분의 22.4리터. 자, 예를 들어서 메탄을 해보세요. 메탄. 메탄은 CH4야. 그럼 예를 들어서 CH4는 메탄인데 메탄은 16g이지? 그럼 어떻게 돼요? 16g, 그 다음에 22.4리터가 돼. 그러면 리터 리터 없어지고 그램 그램 없어져. 그러면 결국은 비중이라고 하는 <clears throat> S는 단위가 있다 없다? 단위가 없어요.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아, 29분의 16이 되는 거예요. 29분의 16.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핵심은 뭐냐? 공기의 밀도분의 해당 유체의 밀도가 공식이라는 겁니다. 자, 물은 어때요? 여기 예를 들어 물 같은 경우, 우리 액체 같은 경우는 물을 1로 보잖아요. 그래서 4도씨의 물은 밀도는 얼마야? 1이잖아. 그러면 1분의 어때요? 물의 4도씨의 액체 밀도, 그램 per 리터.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여기도 그램 per 리터에서 다 1이니까 다 없어지면 결국은 밀도랑 같은 거예요. 밀도랑. 자, 물 같은 경우에는 물의 밀도나 비중이나 같다. 그러니까 물의 비중은 물의 밀도랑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요걸 정리해 주시고, 정리했다 보고, 그러면 기체 체적이 커지면 밀도는 아까 밀도는 로라 했는데 뭐라 했어요? 그램 per 리터지? 아, 이게 아니고 그램 per 리터잖아. 그러면 체적이 커진대. 요 체적이 여기에 체적이 커진대요. 그러면 이 전체적인 이건 어떻게 돼요? 작아지죠. 근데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어요? 자, 그램 per 리터가 밀도야. 체적이 커진대. 분모가 커졌으니까 이 전체는 작아지잖아요. 그래서 작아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8번은 그냥 서비스로 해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몇 번 뭐냐면 11번 보겠습니다. 11번. 자, 11번은 암모니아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암모니아는 NH3입니다. 그래서 암모니아를 딱 나오면 여러분들이 몇 개 알아놓을 게 몇 개 있는데 여기서 다 설명을 해드릴 테니 잘 들어보세요. 자, 암모니아에 대한 얘기입니다. 암모니아는 NH3입니다. 자, 첫 번째 무색무취의 가스다. 자, 암모니아 분해하면 질소 손된다, 물에 잘 용해된다, 요소된다. 자, 먼저 물어보니까 자, 암모니아는 자극성 있는 화장실 냄새가 납니다. 화장실 냄새. 그러니까 무색 무취라는 말은 말이 안 되죠. 화장실 냄새가 나니까. 두 번째, 암모니아가 분해되면 질소와 수소가 된다. 무슨 얘기입니까? 자, 암모니아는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질소하고 3몰의 수소가 만나면 2몰의 암모니아가 나옵니다. 자, 이거 잘 보세요. 자, 이게 암모니아의 합성법입니다. 이걸 하버보시법이라 그래. 자, 이걸 거꾸로 해보겠습니다. 거꾸로 하면 어떻게 돼요? 거꾸로 하면 여기다 써볼게요. 자, 2몰의 NH3를 분해하면 어떻게 돼요? 암모니아하고 3몰의 수소가 나옵니다. 그래서 질소와 수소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물에 잘 용해되죠? 그래서 암모니아는 용해성 가스이기 때문에 암모니아가 누출되면 어떻게 된다? 소방서에서 가서 물을 뿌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흡수제로 많이 사용되는 게 우리가 물입니다. 용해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유안하고 요소의 제조 이렇게 나오는데요. 황산암모늄. 자, 황산암모늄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유안이라 그래요. 유안. 그러니까 비료의 재료, 뭐 비료 같은 거 이런 경우는 이제 우리가 황산암모늄을 뿌리는데 그 황산암모늄이 다른 말로 일본에서는 유안 이렇게 또 요소 비료 이런 데 많이 사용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무취는 아니다 뜻입니다.